학령인구의 감소 속에 조계종립 동국대학교가 건학이념의 실질적 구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조계종은 코로나19 사태 이후 디지털 불교대학을 중심으로 한 온라인 교육 확대에 나서고 있는데요. 전환의 시대, 변화에 대처하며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 있는 동국대와 조계종의 움직임을 홍진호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학교법인 동국대학교가 법인과 대학은 물론 법인 산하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 대학 부속병원 등 모든 기관에 건학위원회를 구성합니다. 지난 9일 이사회를 통해 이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한 정관 시행세칙을 변경했습니다. 이를 통해 서울 캠퍼스는 건학이념 구현 공통교과 교재 개발과 불교학부 강사 임용심사위원회 운영 등에 나설 방침입니다. 올해 동국대 이사 원명스님과 이사장 성우스님이 잇따라 발전기금을 쾌척했는데 건학이념이 강화되면 불교계 지원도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봉은사 원명 큰 스님께서 거금 5천만 원을 기부해 주셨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금액을 기부해 주신 원명 스님께 큰 박수를 보내주십니다.
이런 가운데 조계종 디지털 불교대학은 코로나19 사태 이후 신도와 신도 전문 교육, 전문 포교사 양성 등을 위한 교육 콘텐츠 제작에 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교육원에서 실시하는 승가교육 동영상 강의 제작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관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앞으로 온라인 불교교육 플랫폼으로의 역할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종단 산하기관으로서 콘텐츠 활용 극대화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양한 곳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필요하고, 그런 플랫폼을 할 수 있는 곳이 사실은 이제 저는 디지털 불교대학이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신도교육과 그다음에 불교 단체 교육이라든지 그다음에 포교사 교육이라든지 또 스님들이 교육을 이제 승가 교육은 전담해서 하지만은 이 또 다른 어떤 포교하고 관련된 그런 접점에서는.
학령인구 감소와 코로나로 촉발된 전환의 시대, 종립대학은 건학이념 강화로, 종단의 온라인 교육기관은 변화를 기회로 확대하고자 노력 중입니다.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